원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원의 중심하고 원으로 이루어진 여기 거리가 반지름으로 다 똑같잖아. 그걸 빗변으로 생각하면 돼. 얘는 일을 줄 거거든. 그럼 얘가 무조건 길이가 일이야. 그러면 사인이니까 일분의 높이. 그러면 이 높이 자체가 이 사인 그래프를 뜻하겠죠. 즉 정말 쬐깐한 각이야. 그러면 높이가 당연히 영일 때 영이겠죠. 점점 높아지겠죠. 그러다가 최대 높이가 일까지 가요. 이렇게. 그러다가 다시 이쪽으로 가면서 높이가 낮아지죠. 쭉 낮아지죠. 그 다음에 여기는 삼, 사분면이기 때문에 y값이 음수가 돼요. 그래서 음수가 이렇게 되고 있어요. 이해되셨나요? 그러면 두 가지 특징을 선생님이 알 수 있는데, 하나, 최대는 일, 최소는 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우리가 사분면의 부호라 해가지고 일, 사분면 올, 싸, 탄, 코라고 하는데 사인만 봐볼게. 양수, 양수, 음수, 음수. 아, 어차피 사인은 높이를 뜻하니까 이 y값이 양수인 일, 이, 사분면에서는 양수가 나오고 삼, 사분면은 음수가 나오구나. 이렇게 디테일하게 좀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됐어요?